모든 사건들, 모든 사건은 야기하는, 여러분이 미소 짓도록 야기하는 모든 사건은 사역동사 만든다. 여러분이 느끼도록 행복함을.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만든다. 기분 좋은 화학물질을 여러분이 뇌 속에서. 명령문 강요해라. 여러분의 얼굴이 미소 짓도록. 심지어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행복하지 않을 때조차도 그 얼굴의 근육 형태는. 근데 진짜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는 주관대 비동사 생략. 생산되어지는, 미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근육, 얼굴 근육의 형태는 연결되어져 있다. 모든 행복 네트워크로 너의 뇌 속에. 그리고 두 번째 동사 will calm down이지. 이거는 여기 결국 자연스럽게, 그리고 결국 자연스럽게 너를 진정시킬 거다. 그리고 바꿀 거다. 여러분의, 여기 세 번째구나. 그리고 바꿀 거다. 여러분의 뇌 화학 물질을 방출시킴으로써 똑같은 기분 좋은 화학 물질을. 연구자들은 연구했습니다. 효과를. 이건데 요거 봐봐. smile의 효과야. 근데 요거랑 요거가 또 요걸 꾸며주네. 진짜의 그리고 강요된, 억지로 미소 짓는 거지. 진심으로 미소 짓는 거고. 그래서 진짜의 그리고 강요된 미소의 효과를 연구했습니다. 개인들에게, 개인들의 during 스트레스 있는 이벤트 상황 동안에. 연구자들은 사역동사 참가자들이 수행하도록 했다. 스트레스 있는 일들을. while 다음에 분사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이야. 미소를 안 지으면서 또 미소 지으면서 또는 가지고 있으면서 젓가락을 가로로 그들의 입에, 젓가락 가로로 입에 물고 억지로 이렇게 미소 짓게 하는 거지. To 여기 설명이 나와. 강요하기 위해서 얼굴이 형태를 띠도록, 미소의 형태를 만들도록. 그래서 결과는, 그 연구의 결과는 보여줬다. that 문장을. 이게 지금 미소인데 미소는 이건데 여기 컴마 컴마는 없다고 생각하라 그랬잖아. 근데 여기 명사 다음에 pp니까 주관대 비동사 생략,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야. 그래서 억지로 미소 짓는 강요된 또는 진짜의 미소는 그 스트레스 있는 이 사건들 동안에 그 미소는, 이런 이런 미소는 줄여줬다. 스트레스 반응의 강도를 신체에서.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낮췄다. 심장 박동률 수준을. 뭐 후에? 그 스트레스로부터 회복한 후에.